환경오염을 일으키는 수많은 물질 중 중금속은 체내에 흡수될 시 각종 유해질환을 일으키는 등 위험성이 높아 더욱 주의가 필요한데요. 이에 식품품질안전센터에서는 화합물 분석기의 한 종류인 유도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를 활용해 물과 토양, 폐기물 등 환경시료의 유해 중금속 함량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유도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는 플라즈마로 이온화된 원자를 질량 분석기를 통해 분리해 특정 원소의 농도를 측정하는 분석 장비인데요. 이 장비만 있으면 극미량 성분들의 정량 분석이 가능합니다. 토치에 주입된 아르곤 기체는 로드 코일에 의해 이온화되어 플라즈마를 생성하며 액체 상태의 시료를 주입할 경우에는 고온의 플라즈마를 만나 기화, 원자화, 이온화 과정을 거칩니다. 이러한 원리를 통해 이온화된 원자는 질량 분석기에서 질량 대 전하비에 따라 분류되는 거죠. 유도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는 시료 도입 장치, 토치, 인터페이스 영역, 이온 렌즈, 질량 분석기와 검출기를 포함해 총 여섯 가지 주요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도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는 어떤 분야에 적용되고 있을까요? 유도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는 식품 속 미량의 무기질 분석부터 화장품 내 중금속 분석과 의약품 내 금속 불순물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한데요. 그 비결은 극미량의 성분의 동시 분석은 물론 정확한 정량 분석과 제품별 무기성분 함량에 대한 비교 분석까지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속 정확한 분석을 바탕으로 폭넓은 분야에 활용되고 있는 유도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 이 같은 첨단 장비를 통해 보다 안전하고 더욱 발전하는 우리의 식품 산업을 기대해 봅니다.